지난주 우리 교회는 유치부, 유초등부 어린이주일 선물 전달이 있었습니다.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첫째 주 갈마감리교회 소식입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는 현장 예배와 유튜브를 통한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새벽 예배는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부터 현장 예배만 드립니다. 교회 출입 시 준수사항입니다. 교회 입장 절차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당 안에서는 지정된 좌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건물 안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 교회에 머물지 않고 즉시 귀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안내입니다. 신앙 승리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오월 육일 수요일부터 십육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중 비전교회를 섬기기 위한 특별 헌금을 드립니다. 제육십육 회 남부연회가 오월 십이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십삼일 수요일까지 힐탑교회에서 있습니다. 기획위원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이 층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목장 예배 안내입니다. 각 목장 인도자님들께서는 목장 예배를 빠짐없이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갈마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